폐암은 크게 비소세포암과 소세포암으로 나뉘집니다. 그중 비소세포암은 편평상피세포암과 선암으로 구분된다. 편평상피세포암은 폐 중심부에 많이 생기는 암으로 흡연 남성에게서 주로 발생합니다. 반면 폐 주변부에 생기는 선암은 비흡연 여성에게 많고 다른 장기로 전이가 잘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조직 형태가 다른 소세포암은 증식이 빠르고 전이가 잘 돼 악성도가 높은 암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지금 대화하실 수 있으세요?
네네.
네. 우리 사장님 암 판정을 받으시고 그간 치료 과정이나 현재까지 이런 거를 지금 좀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통화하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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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바깥 사장님 처음 암 판정을 언제 받으셨죠?
우리 몇 년도 판정받았어? 지금 8년째거든요.
4기 판정을 받으셨던 거 아니에요?
네.
처음 치료 과정이 어땠어요?
처음에 저희는 삼성의료원에서 항암하고 방사선 해서 암을 줄이고 수술하자 그랬는데 저희가 다른 치료 방법을 전에부터 생각해 온 게 있어서 삼성의료원은 안 가고 저희가 하고 싶은 천연 항암제 SB라는 항암제로 치료를 받고 1년 후에 삼성의료원에 갔는데 선생님도 놀라셨어요. 암이 다 없어졌다고. 근데 그렇게 하고 3년을 지내다가 목에 종양이 조금씩 생기면서 그때는 SB로 할 수가 없는 처지가 됐어요.
네.
SB가 병원에서 할 수가 없게 돼갖고.
네.
그래서 삼성의료원에 다시 가서 그때부터 화학 항암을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그때까지 계속 오키를 먹어오고 있어요.
항암을 하면은 부작용도 심하고 밥도 못 먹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체력도 떨어지고.
네.
그간 여러 가지 항암을 하셨는데 그 안에 과정이 어땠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저희는 처음에 일반 항암으로 시작했는데요. 그 전에 요양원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항암 환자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거를 많이 봤는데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근데 오키를 먹으면은 거의 저희는 머리 조금 빠지는 거 외에는 부작용이 없었다고 봐요. 입도 하나도 안 울고 필요한 것도 없고 거의 부작용이 없었어요.
네.
어떤 분은 오진한 거 아니냐고 딴 병원에 가보라고 그런 분도 계셨어요.
예. 부작용 없이 치료를 그간 잘 받으셨는데 요즘 좀 힘들다고 그러셔가지고.
네, 저희가 그런 다음에 면역 항암을 두 가지로 몇 년 했는데 작년 12월 달에 내성이 생겨서 면역 항암제를 또 끊고 올해 1월부터 일반 항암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 거라고 일반 항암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걱정했던 거와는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는 거예요.
네.
처음에 하고 갔는데 선생님이 어떠시냐고 그래서 그냥 그렇다고 그랬더니 좋아 보인다고 부작용이 없나 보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센 항암제인데 잘 버티시네요. 이런 말도 저희가 들었어요.
많이 비교가 되죠, 다른 사람들하고.
네네. 암 환자들하고는 진짜 현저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비교가 많이 됐어요. 제가 오키를 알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저희 남편이 잘 버텨왔다고 생각해요. <laughs>
암, 죽음이라는 생각을 버리면 희망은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희망은 암 환자분들에게 살고자 하는 의지를 당기는 기폭제이기도 합니다. 암 선고 후 찾아온 절망에 무릎 꿇지 않고 끝까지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버리지 않은 분들은 암을 이겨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희망을 가지고 꼭 암에서 이겨내시길 기도드립니다.